어? 갑자기 먹다 보니까 평가가 바뀌었어요. 오늘도 역시 어려워요.
오늘도 역시 많이 드셨네요. <laughs> 많이 항상 많이 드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육그대로 망고, 망고가 무려 네, 칠십 퍼센트 함유되어 있는 <laughs> 이 과육그대로 망고 제품을 이용해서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네, 차차님 자리해 주셨고요. 예, 언뜻 보아하니 오늘도 비장의 무기를 챙겨 오신 것 같습니다. 어, 재료 어떤 거 사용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오늘은 뭐 기존에 있던 메뉴들을 좀 착안해가지고 살짝만 변형한 메뉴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요 망고 제품 어, 어제 최근에 안 카페 갔었는데 딸기하고 쑥하고 섞어서 만든 메뉴가 있어가지고 약간 그 메뉴에 착안을 해서 딸기 대신 망고를 넣고, 얼마 전에 또 티비를 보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메뉴 잘 나가던 메뉴에서 한 끗만 좀 수정을 해가지고 만들면은 그게 또 핫한 메뉴로 탄생을 한다라는 걸 봐가지고 그 망고 식감이랑 약간 비슷하면서도 좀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요 알로에 제품까지 준비해서 그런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음, 저는 오늘은 제가 아마 더 간단하게 <laughs> 진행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는 망고 아이스티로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홍차 티 따로 준비하고 이거 과육그대로 망고랑만 혼합을 해서 메뉴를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근데 페널티를 부여하려고 하거든요.
아, 페널티요?
네, 페널티라기보다도 이제 차차님한테 이제 베네핏을 주는 건데, 차, 어, 전문가이신 정쌤한테 저울을 한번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저울이요? 저울 오늘 많이 안 쓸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아, 이거 무의식 중에 막 쓰다가 <laughs> 퇴장당하고 그러는 건 아니죠? 티를 얼마큼 넣어야 될지 감이 없네.
오, 맛있게 생겼다.
요거 먼저죠.
네. 살짝 섞어서 드셔야 돼요.
네. 아, 근데 이게 섞기 전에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나름 지금까지는 좀 예쁜 축에 속하죠. <laughs>
완전 이런 파우더도 위에 뿌려주시고 완전 진짜 음, <laughs> 만들어주신 것 중에 비주얼이 제일 완벽한 것 같은 느낌. 이게 특이한 게 쑥이랑 망고를 섞으셔가지고 위에 쑥으로 크림 만드시고, 와, 꾸덕꾸덕하네. 음. 아, 일단 위에 쑥 크림만 먹어봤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쑥 크림이 진짜 맛있다. 음.
보기에도 맛있어 보여요? 크림 색깔이.
아, 쑥 크림이라는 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도 먹어봤었는데, 처음 먹어봤었는데 그때.
이렇게 하네.
어, 요거는 망고 알로에 라떼.
음, 네, 그리고 섞어서 먹어볼게요.
궁금하다, 어떤 맛인지.
원래는 통짜인데 제가 열심히 으깼습니다.
음. 일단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진짜 맛있는데, 와. <clears throat> 오, 이거는 거의 무슨 겉으로만 봐서는 망고 푸딩 같은 지금 기울일 수가 없는데,
푸딩 같아요.
찰랑찰랑해가지고 위에가.
어이구, 그냥 먹어도 되죠?
<laughs> 아니요, 저거 뭐야, 빨대로 한번 이렇게 예, 섞어서 드십시오.
아, 섞어서요?
네네.
이게 사실 오늘은 제가 뭘 많이 재료를 쓰진 않아서 밸런스가 사실 되게 중요한 건데 <laughs> 지금 저울을 안 써가지고 어떤 <laughs> 맛이 나올지 저도 조금 걱정스럽긴 합니다.
굉장히 많아 보여요, 망고가.
<laughs> 망고 많아 보여요.
얼마예요?
천오백 원입니다.
아시요? 결정이 되셨나요? 아직? 오늘의 메뉴는?
오늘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처음에 조금 애매했거든요. 크림 먹고 나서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근데 이, 이, 이 향이 진짜 계속 그 되게 좋은 고급 원두로 커피 내려서 마시는 것 같은 그 은은함이 계속 생겨가지고 인상이 매우 좋았어요.
예예.